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미래로 함께하는 희망경산, 경산 아이뉴스입니다. 먼저 주요 뉴스 보시겠습니다. 경산시가 메르스 예방을 위한 총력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메르스 지원대책본부를 구성하고 지역 의료기관과 대응체계를 구축해 의심환자 격리 외래실을 비치하는 한편 시민 불안감 해소를 위한 홍보 활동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제60회 현충일 추념식 행사가 6일 오전 성암산 충혼탑에서 열렸습니다. 시민 500여 명이 참여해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얼을 기리고 넋을 추모했습니다. 대구 경북의 상생협력 사업으로 추진되는 팔공산 둘레길 조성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오는 2018년까지 지역의 명산 팔공산에 총연장 108km 규모의 숲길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중동 호흡기 증후군 확진 환자가 증가하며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경산시가 메르스 지원대책본부를 구성하고 메르스 확산 방지와 유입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홍주 시장을 본부장으로 구성된 메르스 지원대책본부는 대책회의를 통해 실시간 메르스 상황 관리를 점검하고 메르스 예방을 위한 대시민 홍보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메르스 유입 차단을 위해 제39회 경산 자인단오제와 공직자 한마음 체육대회, 경산 근로자 건강센터 개소식, 첨단 메디컬 융합 섬유센터 준공식, 경북 그린카 부품진흥원 준공식 등 각종 행사를 대승적 차원에서 연기키로 했습니다. 관내 의료기관과 보건소에 메르스 의심환자 격리 외래실을 설치하고 24시간 비상연락체계를 가동하고 있으며 읍면동, 시민회관, 삼성현 문화박물관 등 다중 밀집 장소에 손소독제를 비치했습니다. 또 직원 대상 교육, 사회단체 관계자 설명회와 SNS 서포터즈 간담회를 열어 메르스 예방을 위한 행동요령을 시민들에게 전파하고 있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얼을 기리고 넋을 추모하기 위한 제60회 현충일 추념식 행사가 6일 오전 성암산 충혼탑에서 열렸습니다. 지역 보훈단체장, 기관단체장, 시민 등 500여 명이 참석한 이날 추념식은 묵념, 헌화, 분향, 추모사 및 추모시 낭독 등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참석자들은 오전 10시에 전국적으로 울린 사이렌 소리에 맞춰 묵념을 하며 순국선열의 넋을 위로했습니다. 최홍주 시장은 추념사를 통해 나라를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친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을 받들어 보훈의 큰 뜻을 기리고 선양하는 데 최선을 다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역의 명산 팔공산의 총연장 108km 규모의 숲길을 조성하는 팔공산 둘레길 조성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경북도와 대구시, 영천시, 경산시, 군위군, 칠곡군, 대구 동구청은 8일 팔공산 자연공원 관리사무소에서 팔공산 둘레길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북도와 대구시가 상생협력 사업으로 추진하는 팔공산 둘레길 조성 사업은 팔공산의 아름다운 경관을 따라 걸으며 역사 문화를 체험하고 산림자원이 주는 혜택을 만끽할 수 있는 명품 숲길을 만들기 위한 사업입니다. 오는 2018년까지 4년간 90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팔공산을 순환하는 총연장 108km의 숲길을 조성하게 됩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해당 지자체들은 사업의 조기 완공을 위해 행정 및 재정적 지원은 물론 기반시설 조성과 협력사업 및 관광상품 개발 등에도 공동 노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경산시와 대경대학교가 건강하고 안전한 캠퍼스 환경 조성과 지역 건강 증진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양 기관은 9일 경산시청에서 건강증진대학 만들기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대경대는 대학의 우수자원을 활용해 안전하고 건전한 캠퍼스 환경을 조성하고 대학 구성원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사업을 추진하며 경산시는 대학의 건강 증진 관련 사업을 지원하고 학생들에게 지역사회 봉사활동 참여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남매 근린공원 바닥분수가 6월부터 본격 가동돼 때이른 무더위에 지친 시민들에게 시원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1일부터 가동되고 있는 남매 근린공원 바닥분수는 더위를 식혀주는 물놀이 공간으로 아이들을 비롯한 가족 단위 시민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바닥분수는 9월 30일까지 4개월간 매주 금요일을 제외한 주 6일 기상 상황과 이용객 수에 따라 탄력적으로 운영됩니다. 시는 정기적인 검사와 용수 교체 등 철저한 수질 관리와 더불어 응급처치 자격을 갖춘 안전요원을 물놀이장에 배치, 안전사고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2015 영남 풍류 야외 상설 공연이 5일 경산생활체육공원 물소리 공연장에서 개막했습니다. 경북도와 경산시가 후원하고 한국국악협회 경산지부가 주최하는 이번 공연은 전통예술의 대중화와 지역 문화명소 육성을 위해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5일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오는 8월 28일까지 매주 금요일 저녁 생활체육공원 내 물소리 공연장에서 열리며 신진예술단체와 우수 국악예술단체 등이 대거 출연해 전통 타악, 퓨전국악 등 다양한 분야의 공연을 선보입니다. 또 행사에 앞서 전통악기, 전통 탈체험 등 관객과 함께하는 다양한 체험 행사도 마련돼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경산시 체육회 이사진들이 경산시 장학회를 방문해 지역 체육 우수인재 발굴 육성을 위해 써달라며 장학기금 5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경산시는 지난 2일 와촌 경로당을 시작으로 관내 경로당 4개소와 장애인시설 1개소를 방문해 찾아가는 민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무원들이 직접 현장을 방문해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각종 민원에 대한 상담을 실시합니다. KB국민은행 동대구 경북지역본부가 지역 저소득층 아동 청소년들을 위해 학용품 등을 담은 사랑나눔 희망상자 80박스를 경산시에 기탁했습니다.
우리의 무관심으로 평범한 일상을 더 이상 누릴 수 없다면 어떨까요? 대한민국을 지키는 첫걸음, 바로 당신의 호국정신입니다. 이제 국민 모두가 호국정신으로 하나 되어 나라를 지키고 평화통일을 향해 가야 합니다.
요즘 메르스와 함께 식중독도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철저한 위생관리가 필요한데요. 손을 자주 씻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예방된다고 합니다. 당분간은 건강관리에 더욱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산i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